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적분의 활용, 이제 속도와 거리 관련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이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자, 지난 시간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위치, 어, 예전에 배웠던 거, 위치 함수라고 해봅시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시간에 따라서 뭐 요게 뭐, 뭐 xt, t초 후에 위치인 거죠, 여기가. 네, t초의 위치를 알려주는 요런 음, 함수가 있다고 해봅시다. 어, 그러면 얘를 미분하면 속도 방정식이, 어, 속도 함수가 됐어요. 그죠? 이거를 미분하면 가속도 함수가 됐겠죠. 그쵸? 근데 우리 잘 생각해보니까 적분은 뭐예요? 미분을 거꾸로 하는 행위였죠. 그러면 가속도로 나타내 있는 거를 적분해주면 속도가 될 거고, 어, 이 속도로 나타낸 거를 적분해주면 어, 얘는 뭐예요? 위치예요, 위치. 위치를 나타내는 함수가 되겠죠. 네. 이 관계를 잘 기억해야 됩니다, 일단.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어, 속도가 주어졌냐, 가속도가 주어졌냐, 또는 위치가 주어졌냐, 이런 것들을 잘 판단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를 어, 해줘야 돼요. 우리가 원하는 거를 잘 구해줘야 된다는 거죠. 네. 어, 근데 적분을 할 때 항상 중요한 건 뭐예요? 적분상수. 중요하죠. 적분상수. 어, 적분상수가 왜 중요하냐 생각해 봅시다. 여기서 이렇게 넘어갈 때 여기에 상수가 있었던 것들은 사라지게 된단 말이에요. 미분에 의해서. 그럼 거꾸로 돌아갈 때는 이 상수를 다시 돌려놔야 돼요. 어, 그래서 사실 이런 문제에서는 첫째 적분을 해주고, 적분 미분을 해주고, 만약에 적분 상황만 가정을 해봅시다. 적분을 해주고, 둘째 주어진 조건으로 상수를 구해줘야 돼요. 적분상수. 적분상수를 구해줘야 어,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했던 것들이 틀리지 않게끔 됩니다. 어, 주어진 조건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원점에서 시작하는 뭐 이런 식으로, 원점에서 시작하는 무슨 의미예요? 영을 집어넣었을 때 뭐가 나온다? 영이 나온다는 의미인 거잖아요. 그쵸? 어, 그런 식으로 어, 문제를 풀 수 있게 조건에 다 심어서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그런 조건들을 잘 확인해야 돼요. 아시겠죠? 네, 한번 봅시다. 어, 아, 다 이거 보기 전에 사실 요거 생각해 볼게요. 음. 어, 이동 거리를 구해라 라는 말을 잘 해요. 이동 거리. 어, 이동 거리 구하는 문제 잘 나옵니다. 이동 거리를 구한다는 거는, 자, 생각해 봅시다. 음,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라고 했어요. 그쵸? 그러면 어, 속력 곱하기 시간이 결국엔 거리인 거죠. 어. 얘 속력 곱하기 시간의 의미를 좀 생각을 해볼게요. 만약에 어, 일정하게 속도가 일정한 방정식이 있다고 해봅시다. 요렇게. 그러면 속력은 방향을 고려하지 않은 전체적인 거잖아요. 그죠? 방향을 고려하지 않은 거. 음. 그러면 영부터 일까지 뭐 오의 속도로 계속 갔다고 해봅시다. 얘는 어차피 방향이 계속 일치하기 때문에 속도도 속력이 일치하겠죠. 어, 속력 곱하기 시간이기 때문에 시간은 일 초고 속력은 오이기 때문에 요 넓이가 사실은 어, 거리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만약에 이 속력이 바뀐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어, 매미가 오네요. 잠깐만요. 네, 처리하고 왔습니다. 그, 어, 어디까지 했죠? 네. 어, 어쨌든, 음, 속력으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속력을. 속력을. 어, 속도 방정식이 있다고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속도 방정식이 있다고 해볼게요. 브이티예요. 어, 여기는 t고 여기가 v인 거죠. 사실 이 방정, 이 함수는. 그쵸? 어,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럼 요 y 값들이 속력인 거고, 아, 속도인 거고, y 값들이 속도인 거고, 여긴 시간인 거예요. 사실 여기 이 그래프에서 해석을 해보자면 A에서 B까지 이동한 거리를 구한다라고 해볼게요. 근데 요거를 아주 자그마하게 해보면 A부터 C까지, 어, A부터 C까지 이동한 거리를 구한다 그러면은 평균 속력, 어, 이 평균, 평균 속도 곱하기 어, 요 시간일 거잖아요. 그쵸? 결국에는 요만큼의 넓이가 될 거거든요. 그쵸? 즉 A부터 B까지의 어, 이동 거리를 구하라고 한다면 얘들을 아주 짧게 짧게 만들어서 더해보면 결국엔 이 넓이가, 이 넓이가 어, 이동 거리가 된다는 거죠. 네, 넓이가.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적분이 사용됩니다. 음. 이동 거리를 구해라 라고 한다면 어떻게? 속력, 속력. 자, 다 머릿속으로 잘 생각해 보세요. 속도 방정식입니다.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이게 넓이를 의미하니까 거리는 integral A부터 B까지 브이티 디티인데 여기다가 주의해야 될 게 뭐예요? 속, 속도도 이렇게 음수로 될 수 있죠. 그러니까 넓이 구할 때 우리 어떻게 했어요? 요 넓이 구할 때 넓이. 이동거리는 어쨌든 뒤로 갔어도 거, 이동한 거리긴 하잖아요. 그쵸? 이게 속도의 개념에서는 음수를 완전히 뒤로 가게끔 방향을 고려를 해서 이 그러니까 어 아, 이게 제가 물리 선생님이 아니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일 초부터 오 초까지 얘가 왔다 갔다 했어요. 그러면 속도, 속력의 개념에서는 이 이동거리를 다 고려를 하는데 속도의 개념에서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위치 변화량만 고려를 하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근데 지금 어, 이동거리의 개념에서는 사실 속력의 개념이 맞는 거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간 것도 거리긴 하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요 내려간 요 부분도 어쨌든 넓이를 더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넓이를 더해줘야 된다. 그래서 어, 넓이를 구, 어쨌든 어, 쉽게 생각하면 이동거리는 넓이를 구하는 거다. 뭐에? 어, 속력 방정식의 넓이를 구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어, 속력 방정식이 아니라 속력 어, 함수의 음, 넓이를 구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조금 편할 거예요. 어. 그래서 요렇게 절대값 붙여서 구해줍니다. 그러니까 어, 그래프로 그려보고 음수가 되는 부분은 양수로 전환시켜서 어, 적분해라. 이 얘기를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자, 그 내용입니다. 이게 다. 네. 위치 변화량은 어, 적분이다. 음. 위치 변화량은 뭐예요? 어, 속력. 자, 그냥 이동거리고요. 위치 변화량은 뭐예요? 어, 위치 변화량은 아까 속도의 개념에서 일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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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면 여기서 여기에 온 거니까 위치 변화량은 사예요. 그렇죠? 일 초 동안 어 뭐 일, 일 초에서 오 초 동안 뭐 일에서 오로 도착했다라고 해봅시다. 근데 이렇게, 이렇게 움직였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어 위치 변화량은 사예요. 일에서 오로 갔으니까. 그렇죠? 위치의 변화량은. 이건 속도의 개념입니다. 그죠? 속도의 개념이기 때문에 음수가 다 사라져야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적분해주면 돼요, 사실. 어, 요거는 어, 위치 변화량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그냥 적분하는 거. 그죠? 네. 근데 만약에 이동거리로 생각을 해준다면 이건 속력의 개념이죠. 이만큼을 다 움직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여기 C로 해놨죠? 왜? 뭐 끝점 C라고 하는 거 A, C로 했나봐요. 어쨌든 여기 B로 합시다. 그냥 헷갈리니까. 브이티 절대값 디티는 뭐다? 어, 이동거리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네. 이거 좀 헷갈리죠? 네, 그래서 말을 잘 봐야 돼요. 여기 지금 보면 이 문제를 한번 볼까요? 어, 보면 속, 속도 방정식이 주어졌습니다. 속도 방정식이 주었고 어, 사에서의 위치를 구하래요. 위치를 구하라는 건, 자, 생각해 볼게요. 위치 방정식을 미분하면 어, 속도가 됐어요. 그죠? 그럼 얘를 다시 거꾸로 돌려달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럼 적분을, 부정적분을 일단 먼저 해봅시다. 어, 근데 원점에서 출발하여 라고 주어졌죠. 일단은 거꾸로 돌려봅시다. 그러면 엑스티는 어, 요거 삼 티 제곱 적분이니까 t 세제곱 플러스 c가 돼요. 어, c는 아직 몰라요. 그쵸? 근데 여기 원점을 출발하여 영 콤마 영을 출발한다는 거죠. 티 영일 때 영이라는 거죠. 어, 지금 영 콤마 영은 이 영, 그 xy 좌표의 영 콤마 영이 아니라 이 영이에요. 어, 그죠? 이 영에서 출발을 한다는 건데 시, 시작점의 시간은 당연히 영이겠죠. 그럼 영을 대입하면 뭐가 된다? 영이 된다는 거죠. 엑스 영은 c가 되는데 얘가 영이래요. 따라서 c는 뭐다? 영이겠네요. 그죠? 네, c는 영이다. 오케이. 그럼 됐죠. c는 영. 그러면 요 위치 어, 함수가 주어진 거죠. 위치 함수에 t equal 사에서 t equal 사에서죠. 어, 그러면 사를 대입해 봅시다. 삼 곱하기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사의 세제곱. 사의 제곱으로 묶어주면 삼 빼기 사, 십육. 응? 마이너스네요. 자, 뒤로 갔네요. 예. 마이너스 십육이 된다는 거죠. 네. 자, 그리고 위치의 변화량은 결국에는 어, 일에서 사까지 움직이는 동안 얼마, 어디로, 앞으로 움직였냐 뒤로 움직였냐, 속도의 개념에서의 위치를 나타내는 거라 했어요. 그죠? 그럼 생각을 해봅시다. 어떻게? 그냥 일부터 사까지 적분해 주면 돼요. 위치의 변화량을 나타내요. 어. 자, 요게 헷갈리죠? 위치의 변화, 움직이는 거리. 요거 그래서 굉장히 문제에서 많이 출제합니다. 그러니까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사 빼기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어, 요 개념 잘 생각해봐도 가능한 거죠. 얘가 위치 방정식이었어요. 그쵸? 위치 함수. 어, 위치 함수였어요. 근데 일에서의 위치에서 사에서의 위치를 빼야 위치 변화량이 나오겠죠. 그거 당연한 거잖아요. 그쵸? 어, 그게 이거잖아요. 그죠? 네.
근데 움직인 거리는 좀 다르죠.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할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넓이를 구해줘야 된다. 얘는 어떻게 해야 된다? integral 일부터 사까지 절대값 육 티 마이너스 삼 티의 제곱 dt 이렇게 구해줘야 된다는 거죠. 움직인 거, 앞뒤로 움직인 거는. 어 그러면 얘 생각을 해- 얘를 먼저 파악을 해야겠죠. 그래프 모양을 음, 삼으로 묶어볼까요? 마이너스 삼으로 묶으면 마이너스 삼 티 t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영 초, 이 초 이렇게. 자, 얘는 뒤로 가다가 어 그러니까 위로 볼록이 맞죠? 네. 영은 얘는 제대로 가다가 사실 뒤로 가는 거죠. 그죠? 어, 제대로 가다가 뒤로 가는 거예요. 어, 지금 생각해 보세요. 그죠? 어, 위치 함수가 요러, 요러니까. 음. 가다가 속도가 뒤로부터 뒤로 이렇게 쭉 갑니다. 어, 원점을 지나 가지고 다시 뒤로 가네요. 음. 어느 지점부터 뒤로 갈지는 속도 방정식을 통해서 어, 구해보면 되는 거고, 그죠? 어. 얘, 얘 속도네요, 지금. 미안합니다. 속도가 양수였다가 음수로 가죠. 여기서 요만큼은 제대로 가다가 여기도부터는 뒤로 간다는 얘기인 거죠. 어, 이 초부터 다시 뒤로 쭉 달려간다는 거죠. 예. 그러면 이동한 움직인 거리는 요 넓이와 어, 일에서니까 요 넓이와 일부터 요 넓이, 예. 요 넓이와 요 넓이를 구해달라는 거죠. 그쵸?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줘야 됩니다. 그래야 헷갈리지 않고 그릴 수 있어요. 일부터 이까지는 얘가 양수니까 그대로예요. 근데 어, 이부터 사까지는 음수를 붙여줘야 합니다. 그래야 여기 넓이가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둘을 더해주면 일부터 사까지 움직인 거리가 나옵니다. 네. 단순 계산이니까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해됐죠? 네. 어, 요거 왔다 갔다 하는 거 관계 문제 잘 나옵니다. 요거 잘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꼭 어, 마스터 해 두시는 게 좋아요. 특히 여기서 이동거리와 위치 변화량 개념을 좀 잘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문제 많이 풀어보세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